자, 두 번째 오늘 일차 함수의 뜻과 그래프 일차 함수에 대해서 공부해보죠. 지금까지 이제 함수 얘기를 했고 이제는 일차 함수입니다. 일차 함수 기본식은 일차식이 돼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y는 반드시 y가 있어야 됩니다. y는 ax 더하기 b 일차식이죠. x 일차식, 그지? 반드시 x가 있어야 되겠죠? x제곱이 있으면 안 되겠지? 여기 있는 일차식이 되어 있는 이 함수는 일차 함수라 그래요. 일차 함수는 y는 ax 더하기 b. 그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절대 a가 영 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y는 이엑스 일차 함수죠. y는 삼분의 이엑스 일차 함수죠. y는 마이너스 다 일차 함수가 되는 거죠. y는 x제곱, 이거 이차 함수잖아. 제곱이니까. 분모로 내리면 반비례 그래프는 안 된단 말이야. 반비례 이건 안 됩니다. 이게 x가 없죠. 어, x가 없잖아. 일차 함수 아니라는 거지. 자, 일차 함수 뭔지 알겠죠? 일차 함수. 자, 일차 함수 기본권은 뭐냐? 우리 예전에는 뭘 배웠습니까? 정비례 그래프 배웠죠. y는 ax 배웠잖아. 정비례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다 그랬죠? 정비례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면서 그렇게 원점은 영 콤마 영을 지나는 이런 직선을 우리는 정비례 그래프라는 겁니다. y는 ax만 얘기하는 거죠. y는 ax만 돼버리면 정비례 그래프다. 그죠? 자, y는 ax라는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는 요 직선이 바로 뭐다? 정비례 그래프인데 b만큼 더하기 b가 돼 있잖아. 자, 더하기 b가 됐단 말은 뭡니까? y축 방향으로 b만큼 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만약에 b가 영보다 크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위. 평행이동. 자, 똑같습니다. 그래 똑같이 평행하면서 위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뭐야? b가 영보다, b가 영보다 크면 어, 영보다 위쪽에서 이렇게 평행하면서 올라가는 직선이 됩니다. 그리고 b가 영보다 작으면 원점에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직선이 되는 겁니다. 이거 잘 구분하세요. 자, 더하기 b가 되면 평행이동하는 거예요. 평행이동. y축 방향으로 b가 양수면 원점에서 위에서 올라가는 직선이 되고 b가 여기에, 어, b가 음수면 원점에서 아래쪽에서 올라가는 직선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y는 이엑스라는 직선 알고 있죠? y는 이엑스라는 직선은 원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이 된다. 그죠? 근데 빼기 삼이 있잖아. 빼기 삼이면 영, 이 빼기 삼이 영보다 작죠? 그러면 영보다 아래쪽에서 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마이너스 삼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요 차이가 항상 뭐다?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하는 거죠. 그래서 y축 방향으로 밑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 밑으로, 밑에서 올라가는 이런 직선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만약 플러스 이면, 플러스 이면 어찌 될까요? 플러스 이면 y는 삼 엑스라는 직선은 원점을 지나는 이런 정비례 그래프인데 삼은 영보다 크잖아. 그죠? 아, 이가 영보다 크죠? 삼 엑스 더하기 이니까 이는 영보다 크니까 위에서 두 칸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영보다 위쪽에서 올라가는 양수니까. 그죠? 영에서 두 칸, 요 이가 되는, 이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 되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는 평행이동이라고, 평행이동. 자, 더하기 플러스면 위쪽에서, 영보다 위쪽에서 올라가는 직선이 되고, 마이너스면 영보다 아래쪽에서 올라가는 직선이 되는 평행, 그래프가 평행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차 함수의 그래프. 일차 함수 그래프 어떻게? y는 ax 더하기 b, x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 제곱이 있어도 안 되고, 분모에 x가 있어도 안 되고, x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지. x가 다 있죠. 이렇게. 여기 일차 함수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원래는 정비례 그래프, 원래 B가 없는 거잖아, 그죠? 원래 B가 없는 상태지. B가 없는 상태 그림을 그려서 B가 양수면 평행이동, 위쪽에서 평행이동하는 거고 음수면 아래쪽에서 평행이동하는 그래프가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자, 일단 일차함수 이거 찾아라. 그럼 x, 이건 제곱이 있으니까 일차함수가 아니죠? 이건 x 있어 일차함수 맞죠? 이건 x가 없잖아. 일차함수 아니죠? x가 있죠? 일차함수다. 그지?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자, 이엑스란 그림은 원점을 지난 이런 직선이라 그랬죠. 그런데 더하기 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영에서 위로 두 칸. 그러니까 요 y, y축가 이, 이를 지난 요점이, 요점을 지나면서 평행, 그래프 평행하게 쭉 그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이가 되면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밑으로 두 칸 내려와야 되겠죠? 요 마이너스 이를 지나면서 y축에 마이너스 일을 지나면서 평행하게 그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 할 줄 알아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이엑스면 그림이 내려, 이제 기울, 이게 나, 우리가 이제 옛날에 나중에 배우겠지만 기울기라는 거예요. x의 계수가 마이너스가 되면은 그림이 내려갑니다. 감소함수가 됩니다. 내려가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데, 자, 더하기 삼이면 원점에서 삼, 삼을 지나면서 y축에 점 일, 이, 삼을 지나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평행이 되니까. 마이너스 삼이면 원점에서부터 밑으로 세 칸, 하나, 둘, 세 칸, 요 마이너스 삼을 지나면서 이렇게 평행이 그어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프 그리는 방법. 자, y는 오엑스를 y축을 마이너스만 이동했으면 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만 갖다 붙이면 되는 겁니다. 더하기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이니까 더하기 이분의 일만큼 해주면 되는 거예요. 빼기면 빼주면 되는 거예요. 플러스면 플러스 해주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평행이동. 자, 그래프를 어, 그 y축 방향 얼마만큼 이동했느냐? 이거 오만큼 이동한 거죠. 더하기 오 돼 있잖아. 그럼 y축 방향 오만큼 이동한 거다. 이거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분의 일만큼 이동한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일차함수 고를 수 있겠죠? 좀 골라보시고요. 자, 이거 어렵다, 그죠? 이런 게 제일 어려워요. 이건 앞으로 좀 계속 공부해야 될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수업할 때 얘기합시다. 이번엔 좀 어렵습니다. 자, 삼 번 어렵잖아요. 지난다 그랬잖아. 자, 그래프가, 이 그래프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많이 했습니다. 이 그래프가 일, 마이너스, 이제 앞에 있는 게 x예요. x에다가 일을 집어넣고요. 요 뒤에 있는 게 y입니다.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b가 나온다는 거죠. 자, 집어넣어 봅시다. x에다가 항상 앞에 있는 게 x고 뒤에 있는 게 y입니다. x에다가 일 집어넣고 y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서 방식 풀면 돼요. 어, b는 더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나옵니다. 그럼 b자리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라고. 그 다음에 뭘 지난다고요? p, 삼을 지나죠. 그럼 x에다 또 앞에 게 x에 p 집어넣고 y에다 삼을 집어넣으라고. 그죠? x에다가 자, p를 집어넣고 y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라고. 그럼 요 p에 대한 방식 풀면 되는 거예요. 양변에 삼, 삼, 삼 곱하면 되잖아. 그럼 p는 마이너스 십사가 나오더라. 자, 이거 학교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문제죠. 이렇게 b를 모르는데 어떤 점을 지난다. 항상 앞 x에다가 집어넣고 y에다가 집어넣고 연습하는 겁니다. 함수값. 알겠죠?
자, 평행이동이네요. y는 사 엑스 더하기 b를 y축 방향 삼만큼 이동했다 했으니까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이동했더니 이 그래프 일치하더라. 그럼 더하기 삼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래프가 이 두 개가 똑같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a가 사가 돼야 되고 b 더하기 삼이 이가 되면 되는 거죠. 그럼 a는 사고 b 더하기 삼이 이니까 a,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지겠네요. 그죠? 그래서 a, b를 구할 수 있다. 자, 한번 요것도 한번 공부를 해보세요. 예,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중일 때 장, 정비례 반비례할 때 사실 좀 했던 내용들인데 다시 그거 생각하면서 오늘 그 유형 이 번까지, 뭡니까? 유형 사 번까지 백사십칠 쪽까지 한번 좀 공부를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설명합니다.